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인 유학생 유키입니다. 오늘은 유학생의 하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까지 지하철 타고 90분 걸려요. 오늘의 점심은 학교 근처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일본 스타벅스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드디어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이 오르막길을 올라가야 되는데 좀 힘들지만 여기는 뭔가 제주도 같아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 항상 동산들에게 인사하면서 지나갑니다. 여기까지 오면 나머지는 쭉 가면 돼요. 그리고 한국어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입장하면 먼저 체온을 잽니다. 저는 오늘도 정상 온도였습니다. 시설도 되게 예쁘죠? 여기가 제 교실 6급까지 수료한 사람이 모이는 연구반입니다. 수업 시작하기 5분 전인데 친구들이 아무도 안 오네요. 수업은 하루에 4시간 있고 하나가 50분이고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있습니다. 같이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은 거의 다 한국에서 대학교 진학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도 올해 9월 입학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고 연세대학교랑 서강대학교를 지원해봤어요. 저는 이번 학기가 마지막이라서 맨날 재밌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학교 끝나면 바로 알바하러 갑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학교가 있는 날 밤에 3시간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르바이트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50개 이상 이력서를 보냈는데 답장이 없더라고요. 여기 사장님만 면접을 해주셨습니다. 원래 사장님도 한국인 여자를 찾고 있었는데 저는 카페에서 일한 경험이 있어서 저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한국은 바로 가용할 수 있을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 취업활동하고 있는 친구도 그렇게 말했거든요. 뒷마당에 고양이가 있어서 인사하러 왔어요. 이제 친구가 된 것 같아요.
안녕.
같이 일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조금 불안할 때도 있지만 한국어로 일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저는 워킹 홀리데이 때도 카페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너무 재밌었거든요. 아, 저는 아르바이트는 아르바몬이라는 어플로 찾았습니다. 지금부터 아이스 카페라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유랑 얼음을 넣고 샷을 준비해요. 스타벅스 시절에는 다 기계가 해준 거라서 커피 원두를 갈아서 탬핑하는 것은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힘을 조절하는 게 어려웠습니다. 한국어뿐만 아니라 커피에 관련된 지식들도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나중에 커피 자격증도 따려고 합니다. 샷은 추출하는 양이나 속도도 중요합니다. 나머지는 마무리하고 제공합니다. 여러분은 카페에서 보통 무엇을 마셔요? 한국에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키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아이스 카페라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것은 제가 썼어요. 귀엽죠? 한가할 때는 공부하기도 해요. 한국은 일본보다 뭔가 자연스럽게 일할 수 있어요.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제가 일할 때 친구들이 자주 놀러 와주는데 제가 연애 상담을 들어주거나 조언을 하기도 합니다. 친구들의 유학생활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じゃあ他の男と 連絡を取って、
이야기하고 싶은 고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じゃあよかったんや、結果的には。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感謝せんとあかんで。バイバイ。
귀엽고 자랑스러운 제 친구입니다.
왜 도망가? 친구잖아.
고양이의 저녁밥은 항상 제가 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 저녁밥도 도착했습니다. 사장님이 카레를 주문해 주셨습니다. 지금 손님이 안 계셔서 여기서 먹기로 했습니다. 제가 매운 것을 못 먹어서 사장님이 아기 단계로 주문해 주셨어요. 앞치마에는 고려대학교 배지를 붙였습니다. 다 먹으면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리하는 것이 좋아해서 맨날 열심히 청소합니다. 다음날 아침에 사장님이 기분 좋게 오픈할 수 있도록 해요. 아, 사장님은 한 살 누나입니다. 사장님의 남편님이나 어머님도 저를 항상 잘 챙겨주셔서 저는 항상 행복해요. 그리고 이런 시기에 아르바이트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쉬운 기회가 아니라서 감사해야 돼요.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어때요? 다음은 홀 청소를 합니다. 빗자루로 구석구석까지 청소한 다음에 바닥을 깨끗하게 닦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이블들을 원래 자리로 되돌려 놓습니다. 친구가 있으면 도와주는데 오늘은 없네요. 그리고 가끔 뒷마당 고양이가 놀러와 주는데 오늘은 안 와서 뭔가 외롭네요. 지금 영상을 빨리 돌려서 대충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실제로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고양이가 놀러 왔어요.
안녕. 뭐해? 나 지금 마감하고 있어.
처음에는 제 얼굴만 보면 바로 도망갔었는데 신기하네요. 오늘의 아르바이트도 끝났습니다. 앞으로도 천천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어 나레이션도 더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집이 좀 멀어서 항상 도착하면 11시 30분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